두 번째 바꿔야 되는 생각이 있습니다. 우리가 밥을 먹는 이유와 목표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 사실 정말 밥을 먹어야 되는 이유는 즐겁기 위해서 밥을 먹는 거 아닙니다. 뭐냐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영양을 섭취하기 위해서 먹는 거예요. 영양 섭취를 해야죠. 맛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사람으로 하여금 밥을 먹도록 하기 위한 방법으로 주신 거예요. 맛이 없으면 안 먹거든요. 영양 섭취를 못하고 죽어버리기 때문에 하나님이 맛있게 음식을 만들어주신 거예요. 성도 그렇습니다. 사실 섹스라는 것은 종족을 번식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방법이에요. 단순히 쾌감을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죠. 밥 먹는 것도 그렇다는 겁니다. 맛은 영양을 섭취하기 위한 방법입니다. 그래서 음식물을 대할 때, 아, 내가 영양을 섭취하는구나, 이런 생각을 가지면 생각의 변화가 일어납니다. 영양 섭취가 안 되고 단순히 배만 부르면 이 사람의 건강이 나빠질 수 있어요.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. 칼국수 밥을 먹어요. 칼국수를 식사로. 칼국수 한 그릇 가득 채워놓고, 요즘엔 무슨 저 뭡니까, 바지락 칼국수 이런 거 보면 세숫대 같은 데다가 이렇게 담아주죠. 그 이제 혼자 먹는 게 아니라 계속 퍼다가 먹죠. 하염없이 들어가죠. 이게 맛있으니까. 하지만 칼국수 하나에 반찬 나오는 건 김치입니다. 내지는 단무지가 나오죠. 그러니까 칼국수 밀가루입니다. 소금 잔뜩 집어넣어서 간을 내기 위해서. 그리고 김치 또는 단무지. 이거 가지고 제대로 영양 섭취가 될 수 있을까요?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. 밥은 안 먹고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영양 불균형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이렇게 드시면 안 됩니다. 어, 저희 한의원에 오시는 분 중에 서른여섯 살 되신 분이 계세요. 그분은 어, 몸무게가 칠십 킬로그램, 키가 백육십 정도 되시는데, 아, 그런데 제가 식생활을 쭉 검토하니까 아이들하고 먹는 시간이 많아요. 저녁 때 온 가족이 둘레둘레 앉아서 과일 먹는 거, 삶의 질을 높이겠죠. 그렇지만 너무 많이 먹는 게 문제였었어요. 그래서 이 아주머니 식단을 보니까 조금 문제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식단을 쫙 짜드렸습니다. 이 오 대 영양소가 골고루 섭취될 수 있도록 밥은 어떻게 드시고 반찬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꼭 올리시고 밥의 분량은 어느 정도 드시고 그렇게 해서 하루 세 끼를 꼬박 챙겨 드셔야 그랬어요. 절대 굶는 거 안 됩니다. 전 굶기 하면은 많이 혼냅니다. 굶었다고. 굶고 안 먹고 참고 넘어가면 잘하시는 거라고 생각하지만 결국 그렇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분도 하루 세 끼 꼬박꼬박 드세요. 제가 지금까지 만나봤던 어, 환자분 중에서 가장 excellent하게 잘하세요. 하루 세 끼 꼬박꼬박 챙겨주세요. 그런데 한 달 이제 됐는데 한 달 동안 칠십 킬로그램에서 육십사 킬로그램가 되셨어요. 육 킬로그램 빠지셨습니다.
반면에 아무것도 잘 안 먹고 그렇게 먹으라 먹으라 해도 자꾸 아침 거르고 점심 무슨 김밥 하나 사드시고 저녁은 그냥 건너뛰고 이러시는 분인데 오히려 더 잘 안 빠져요. 왜냐하면 몸이 그 영양소 에너지를 땔감으로 사용해서 활발하게 몸속 운동이 일어나야 되는데 제대로 먹지 않으니까 몸의 대사가 점점점 떨어지는 거죠. 그래서 세끼 먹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식사 대용식으로 밥 대신에 뭐 먹는 거 여러 가지 식품들 나오거든요. 무슨 식이니 무슨 식이니 그런 거 사 드시면 안 됩니다. 그냥 밥 드시는 게 좋아요. 다이어트 할 땐 자기 일상생활을 그대로 유지해 가면서 조절해 나가면서 그 프로그램이 끝나더라도 계속 자기 삶으로 이어질 수 있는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하셔야지, 한때 반짝하는 밥 대신 뭐 먹는 이런 식의 다이어트 하시면은 몸 버리고 돈도 버리고 아주 골치 아파집니다.